전동 트렁크 세팅되어 있고요. 통창으로 쭉 열려주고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는데 주행 모드 변경 버튼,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와 주차감지 센서, 오토 홀드부터.
안녕하세요. 알뜰중고차 대표 권혁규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수수료 수십만 원 내신 분들 정말 많은데요. 알뜰중고차에서는 알선 수수료 일절 받고 있지 않습니다. 차량 점검 비용부터 리프트 비용 전액 무료고요. 타 유튜브 채널이나 사이트에서 판매되는 모든 차량들 알뜰중고차에서 저희 구독자분들 단 10만 원이라도 싸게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출고 시에 주유 가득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보증 또한 최대 보증 1년에 2만 킬로 연장 가능하기 때문에 믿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차량 바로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알뜰카 대표 권혁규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약간 지금 외관만 딱 봤을 때는 X6 느낌 나죠? BMW X6 아닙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 X6가 이 중대형 SUV다 보니까 좀 차체가 크죠. 그래서 이런 큰 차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 그리고 이 3000cc 6기통 엔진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바로 X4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중형 사이즈 SUV이기 때문에 공간성도 적절히 나와 있고 큰 차에 대한 부담감이 없습니다. 그리고 엔진도 2.0 엔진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동차세나 유지관리 보수할 때도 상당히 이점이 있는 차량이죠. 오늘 준비한 차량의 프로필 같은 경우에는 BMW X4 xDrive 차량이고요. 4륜 구동입니다. 2.0 디젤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디젤 차량은 힘도 좋고 연비도 좋은 경제성을 가지고 있죠. 연식 같은 경우에는 15년식 모델로 준비했고요. 키로수는 대략 12만 킬로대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능시 보시는 것과 같이 교환이나 판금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누유나 불량 부족 또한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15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항상 이제 댓글로 물어보실 거예요. 이거 N47인가요? N47이면 문제 많을 텐데 이런 댓글 많이 하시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 B47 엔진으로서 개선된 엔진이죠. 이 이슈가 없는 이 B47 엔진 들어간 차량을 꼭 구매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요. 판매하는 금액 2천만 원대 아닙니다. 1,000만 원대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했는데 1,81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현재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바로 전면 보여드릴 거고요. 헤드램프 또한 양쪽 모두 뭐 큰 기스나 이런 거 없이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는 kidney 그릴이죠. 안쪽은 무광이고요. 테두리 쪽은 이 크롬 그릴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 있고요. 안개등부터 라이트 워셔 기능. 전면부 디자인 자체도 차체 크기에 대비해서 약간 좀 웅장하다? 예, 뭐 그런 라인도 잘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차량의 아쉬운 점은 딱 두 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가까이서 비춰드릴 텐데 이쪽에 이렇게 좀 돌방에 대한 붓터치가 이쪽과 이 안쪽에 이렇게 좀 두 곳 정도는 존재한다. 근데 연식이나 키로수 대비해서 이 껍데기들은 요 정도는 괜찮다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연식이나 키로수가 있다 보니까 신차급으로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는 이렇게 휠 컨디션 보여지는 바 같고요. 타이어 트레드 잔유량 대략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쪽으로 사이드 리피터와 하단에 이렇게 이니셜 xDrive와 20D 이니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측면부 컨디션도 뭐 크게 큰 특이사항 없는데 이 X4의 장점이라고 하면 이 쿠페형 라인이죠. X3 이 홀수 들어가는 차량들은 이 전통 SUV의 박스권 형태고 짝수들이 이렇게 쿠페 형식이잖아요. 진짜 제가 이 수입차 촬영 정말 많이 하지만 이 쿠페 차량에 있어서는 이 BMW가 상당히 젊은 감성부터 이 투박하지만 좀 고급진, 네, 고가의 차량 뭐 이런 느낌을 좀 복합적으로 있는 것 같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 깔끔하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잔유량 대략 40% 정도 동일합니다. 뒤쪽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테일 램프 등이 하나 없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반딱반딱하게 잘 나와주고 있는데 이쪽만 좀 아쉬운 점으로 다가오고 있는데 요거는 수리 후에 출고할 예정이고요. 뒤쪽 라인도 상당히 예쁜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는 15형식인데 이렇게 전동 트렁크 세팅되어 있고요. 통창으로 쭉 열려주고 있습니다. luggage 스크린부터 아래쪽에 이렇게 순정 매트 보유하고 있고요. 컨디션도 생각보다 진짜 좋지 않은가 싶어요. 영상으로도 담길지 모르겠는데 정말 이 정도면 너무나도 훌륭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래쪽으로 이렇게 히든 수납 공간 약소하게 좀 몇 군데 있습니다. 자, 2열 폴딩하면 정말 많은 짐들 실으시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캐리어, 큰 캐리어 2개 정도도 충분히 실을 것 같고요. 트렁크 닫는 모습 부드럽게 잘 닫혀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정말 좋게 준비한 X4 살펴보셨고요. 바로 실내로 넘어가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시트 한번 쫙 비춰드릴 건데 이게 생각보다 연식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시트 컨디션 훌륭하죠. 1열 양쪽으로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동 이미 걸어놓고 차량하고 있는데 디젤 특유의 약간의 잔진동은 좀 느껴지지만 그래도 컨디션 너무나도 준수하다는 거 말씀 한번 드리면서 바로 계기판부터 확인해 보실게요. 보시는 것과 같이 실주행거리 11만 9,626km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RPM 떨림 현상 경고등 없습니다. 이 차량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는데 선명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바로 핸들로 넘어가실게요. 핸들 보시는 것과 같이 그립감 좋은 가죽 핸들이고요. 가죽 컨디션도 진짜 뭐 크게 오염이나 까진 거 없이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 뒤편으로 paddle shift와 핸들 좌측 뒤편으로 이렇게 오토 라이트 세팅되어 있고요. 바로 가운데 쪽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과 같이 정품 내비게이션 당연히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감지 센서도 여기 지금 기둥까지도 이렇게 잘 감지해주고 있죠. 이어서 디스플레이 하단으로는 큼지막한 에어 벤트부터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켜져 있고요. CD 플레이어, 오디오 조작 버튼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약소한 패드부터 두 개의 컵홀더, 이 차량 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두 개 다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전자식 기어봉부터 주행모드 변경 버튼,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와 주차감지 센서 오토 홀드부터 전자 파킹 브레이크 세팅되어 있고요. 바로 2열로 넘어가시죠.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시트 컨디션 전체적으로 비춰드릴 거고, 보시는 것과 같이 1열과 2열 동일하게 조금 관리가 전체적으로 좀 잘 되어 있다는 느낌이 물씬 느껴지고 있고요. X4 쿠페형 SUV이기 때문에 2열 공간성 걱정하시겠지만 쾌적하죠. 전혀 답답함 없이 헤드레스트 쪽으로도 굴곡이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 없이 장거리 주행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으로는 에어 벤트와 열선 시트 있고요. 자, armrest 쪽으로도 이렇게 컵홀더 두 개 세팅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X4 살펴보셨는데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X4 차량 살펴보셨고요. 20d 디젤, 이 X4는 정말 장거리 주행용으로도 너무나도 최적화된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진짜 연비도 너무 좋고요. 힘도 좋고 연식 대비해서 그래도 필요한 옵션들은 좀 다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쉬운 점은 뭐 통풍 시트 뭐 이런 거는 안 들어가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좀 잘 적절히 들어가 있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검차 시운전 마쳤는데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고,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외관 아까 붓터치 두 곳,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가 한 곳은 저희가 수리 예정인데 그거 정도? 예, 이거는 연식 키로수 대비해서는 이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깔끔하게 해서 출고할 예정입니다. 판매하는 금액 저희 알뜰카에서 1,810만 원 준비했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뜰카 권혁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